여자 중등부 릴레이에는 총 일곱 팀이 참가를 하겠는데요. 일 번 광주체중, 이 번 부산체중, 삼 번 서울체중, 사 번 경기체중, 오 번 강원체중, 육 번 원봉중, 마지막 칠 번의 울산스포츠과학중까지 본인들의 이천이십사 년 공식적인 마지막 경기를 치르게 되는 선수들, 이제 여자 삼 종 릴레이 광주체중의 이루리 선수부터 스타트하겠습니다.
네, 이루리 선수 출발했고요. 예, 부산 체중의 안정원 선수까지, 그리고 서울 체중의 김지윤 선수까지 어, 일, 이, 삼 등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어제 개인전과 마찬가지로 육상에서는 확실히 김지윤 선수가 강점이 있네요.
네,
정말 긴 팔 다리를 이용해서 쭉쭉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남자팀과 여자팀이 함께 출전하는 팀들이 다수 있는데 역시나 경기가 끝나고 선수들을 응원해주고 있고요. 원봉중학교 박지연, 울산스포츠과학중 이채희 선수도 스타트 끊었습니다.
네, 이제 운동장 트랙 안에 모든 팀들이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네,
사격은 두 시리즈가 남았기 때문에 첫 바퀴부터 너무 무리해서 추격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물론 개인전보다는 한 바퀴 또 육사, 아, 사격 시리즈를 한 번 덜 하긴 하지만 역시나 상당히 긴 코스를 선수들이 달려줘야겠고요. 이루리 선수 첫 발에 약간의 실수들이 있었지만 연속해서 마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루리가 먼저 출발합니다.
네, 한 발밖에 미스하지 않았고 사격 타이밍도 굉장히 빨랐습니다.
네,
아마 서울 체중과의 간격을 조금 벌릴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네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김지훈 선수 역시 많은 실수를 범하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추격을 향한 발판을 세워나가고 있고요. 사 대는 부산체중의 안정원 선수가 계속해서 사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부산 체중 선수 어, 사격 다 마쳤고요.
예,
얼마 차이가 나지 않아서 지금 경기 체중, 강원 체중 선수들이 들어왔거든요.
그렇죠.
이 선수 사격 집중하면 어, 삼 등 부산 체중 선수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양지우 그리고 박주원 선수인데요. 먼저 양지우 선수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루리 선수 역시 어떻게 본다면 추격을 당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약간은 부담이 될 수 있겠지만 또 개인전에서의 경험도 굉장히 많은 선수잖아요.
네, 맞습니다. 워낙 뭐 시상대에 많이 올라봤기 때문에 뭐 일 번으로 달리는 것에 대한 압박은 별로 없어 보입니다.
예,
그래서 사격을 잘 마무리한 것 같고요.
사 분 삼십 초 경과. 김지훈 선수가 육상을 통해서 차근차근 줄여나가기 위한 시도를 가져가고 있고요.
네, 이루리 선수 첫 번째 사격 리듬 굉장히 좋았는데요.
네.
과연 두 번째 사격에서 어떤 모습 보여줄 수 있을지.
아, 지금은 첫 발을 먼저 맞춰냈고요.
두 발 남아있는 상황. 침착하게 과녁을 향하고 있고요.
네.
이제 통과했습니다. 이루리 선수 본인의 마지막 사격이었습니다.
네, 세 발 정도 미스를 했는데요. 어, 조금은 두 번째 사격이 아쉬웠지만 그래도 잘 마무리했습니다.
어, 서울체육중학교의 김지훈 선수가 빠르게 두 번째 사격을 마무리했습니다.
네, 한 발 정도 미스한 것 같은데요. 확실히 사격에서 두 발, 세 발 정도의 차이로 잡아내면서 지금 격차를 확 줄여냈거든요.
네.
어, 이 격차 그대로 이제 이 번 주자한테 바톤을 넘겨주겠습니다.
이번 삼 번 주자들이 계속해서 남아있기 때문에요. 선수들 모두 끝까지 터치가 될 때까지 혼신의 힘을 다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정말 일 등, 이 등 광주체중, 서울체중 경기는 어, 마지막 삼 번 주자까지 가봐야 승부가 판결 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경기체육중학교의 양지우 선수가 본인의 두 번째 사격을 끝냈고요.
지금 광주체중, 서울체중 일 번 주자가 개인전 일, 이 등 선수들이에요.
네.
근데 또 이 번 주자들은 또 개인전 삼, 사 등 선수들이거든요.
아, 그렇죠.
뭐 이 선수들도 뭐, 어, 이 번 주자까지도 아주 치열한 각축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제 이루리 선수가 본인의 몫을 다 해내고 양보민 선수에게 터치를 해주었습니다. 자, 곧 이어서 서울체중의 김지훈, 장서윤에게 내줬습니다. 어, 일, 이 번 주자에 상당히 강한 선수들을 배치한 두 팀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 효과를 톡톡히 보고, 어, 삼 등권, 사 등권과의 격차는 확실히, 어, 벌려놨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 네, 광주체중, 서울체중이 지금 십이 초의 격차로 출발을 했는데 김지훈 선수가 조금, 어, 격차를 줄여낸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한 팔 초 정도의 격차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되네요.
많이 좁혀내는데 서울체중이 일단 성공을 했고요. 자, 이어서 경기체중 전도윤 선수 레이스 이어갑니다.
경기체중 선수들, 어, 삼 등까지 순위를 끌어올렸고요. 어, 이 번, 삼 번 주자가, 어, 자리를 지켜낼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울산 스포츠과학중 이채희 선수는 끝났고 신예지 선수가 이어받았습니다. 어, 거의 동시에 일단 총을 집어들었는데요. 두 선수 모두에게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두 발까지 성공. 세 발 동시에 맞췄습니다. 네 번째 발, 어, 거의 비슷하게 흐르고 있어요. 과연 마지막은, 마지막은 양보민 선수가 맞춰냈습니다.
네. 네, 어, 비슷한 리듬으로 가다가, 어, 마지막 발에서 서울체중 선수가 한 두 발 정도 더 미스를 하면서 지금 사격에서 한 발 정도 차이가 났어요.
네.
어, 그래도 이제 아직, 아직 육상 두 바퀴 남았으니까요.
아무래도 사격에서는 양보민 선수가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육상에서는 어, 장서윤 선수가 조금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
어, 그렇군요.
어, 근데 선수들 워낙 리듬이 지금 비슷하다 보니까 관중석에서 다들 오오 하면서 소리를 질렀는데 그게 선수들 귀에도 분명 들어갈 수 있어요.
네. <laughs> 그렇죠. 아, 맞습니다.
그래서 좀 신경이 쓰일 법도 했는데 선수들 뭐 사격 굉장히 잘 마무리했습니다.
충북 원봉중도 박지현 선수가 본인의 역할을 끝냈고요. 조현후 선수 이 번 선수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일, 이 위 싸움에 이어서 삼 위 싸움까지 치열한데요. 아, 역시 큰 차이가 나진 않네요.
네, 삼 위권 다시 부산이 어, 경기 체중을 어, 역전해 냈습니다. 사격으로.
부산체육중학교의 권수지 선수가 팀의 세 번째 사격에서 상당히 좋은 역할을 해줬습니다. 현재까지 일, 이 위 그룹 그리고 삼, 사 위 그룹이 정말 치열하게 싸워주고 있고요. 이제 광주체중의 양보민 그리고 서울체중의 장서윤 두 명의 선수들 본인의 두 번째 그리고 팀의 네 번째 사격 정말 중요합니다.
네, 장서현 선수가 확실히 육상에서 격차를 많이 줄여서 사격이 지금 한 발도 차이가 안 나는데요. 과연 누가 먼저 쏘고 나갈지, 누가 부담감을 이길지 지켜보겠습니다.
예. 어, 지금도 비슷해요.
네.
일단은 거의 동시에 맞춰내고 있는데요. 자, 서울체중이 조금 앞섭니다. 이번에 역전했습니다. 장서윤.
네, 한 발의 미스도 하지 않으면서 어, 역전을 이뤄냅니다.
자, 양보민 선수 역시 출발했고요. 아, 장서윤 선수가 결국은 육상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또 본인의 두 번째 사격에서 아, 또 엄청난 성과를 내줬습니다.
네, 부담감을 이겨내고 어, 한 발도 미스하지 않는 깔끔한 사격 보여줬고요. 반대로 양보민 선수는 어, 이 선수가 뛰어나가는 게 뒤에서 보이거든요. 어, 네 번째 다, 다 사격까지 맞춰놓고 마지막 한 발에서 좀 두 발을 더 미스를 하면서 간격이 좀 많이 벌어졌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경기 체중 그리고 또 강원 체중. 오, 강원 체중이 또 이번에 많이 올라왔네요.
네, 강원체중 선수들이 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잘 달려주고 있네요.
네.
삼 등권 싸움도 어, 굉장히 재밌습니다. 세 팀이 어, 삼 번 주자까지 끝까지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부산 체중이 약간은 뒤처진 상황에서 이제는 경기 체중과 강원 체중의 삼 위권 싸움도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긴장되는 표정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먼저 서울 체중의 삼 번 주자 이채윤 선수가 출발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광주 체중의 맏언니 송현서 선수. 예.
네, 이 초, 삼 초간의 간격으로 출발했습니다. 어, 사격 한 발이면 역전되는 거리고요.
또 송현서 선수는 최대한 힘을 초반에 끌어쓰면서 대등한 상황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반대로 이채윤 선수는 이런 체력적인 우위를 조금 살릴 필요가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어, 선수, 어, 지도자들이 항상 주문을 하는 게 앞선 사람이 한 이 초, 삼 초의 간격을 가지고 있으면 무조건 가서 힘을 써서라도 좀 따라 붙으라고 하거든요.
예.
힘을 써서 따라 붙으면 그 힘을 쓴 만큼을 뒤에서 세이브할 수 있는 또 이점이 있습니다.
자, 일단 육상에서는 송현서 선수가 추월을 했고요.
부산 체중도 삼 번 주자가, 어, 어제 개인전에서 제일 잘했던 선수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어, 마지막 선수가 강한 만큼 아마 승부를 한번 걸어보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심소원 선수를 통한 막판 역전극을 부산체중 선수들이 노리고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육상에서 일, 이 위 간의 간격 약간 또 벌어진 듯한 느낌도 있었는데요. 역시나 사격이 중요합니다. 송현서 선수의 첫 사격 두 발 연속 성공을 했고요. 이채윤 선수 역시 총을 잡아 들었습니다. 송현서 마지막 한 발까지 성공시켰습니다.
네, 역시 송현서 선수 제가 연습 때도 좀 많이 보는 선수인데 사격 타이밍 리듬 너무 좋아요.
네.
한 발밖에 미스하지 않고, 어, 완벽한 사격 보여줬습니다.
예, 이채윤 선수도 초반에 약간 헤맸지만 또 후반부에 뒷심을 보여주면서 일단은 따라가고 있습니다. 또 어느 정도 다른 팀들과의 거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끝까지 뛰어줄 것으로 모든 팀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원봉중학교가 네, 약간은 뒤쪽에서 그 이전 주자가 또 마무리를 했고요. 경기체중과 강원체중의 맞대결입니다. 어, 자, 경기체육중학교의 장채윤 선수가 빠르게 성공시켰습니다.
네, 사격에서, 어, 강원체중 선수보다 좋은 사격을 보여주면서 먼저 뛰쳐나갔습니다.
최민서 선수 역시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일부러 자신이 갖고 있는 평소 사격보다 빠른 리듬을 가져가서 사격에서 조금 도박을 걸어보는 거죠.
음, 미쳐야 본전이다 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겠죠.
네, 뭐 그렇, 그렇으니, 그렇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뭐 사격을, 어, 뭐 정상적으로 소화를 해서도 사 등을 할 바에 도박을 걸어서 도전을 해보겠다. 아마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지 않았나 생각하나요? 부-, 부산의 심소원 선수가.
네, 아, 송현서 침착합니다. 마지막 한 발까지 만발입니다.
사격에서, 어, 열 발 쏘는데 한 발 미스하면서, 어, 좀 편안하게 마지막 육상 주행하겠습니다.
아, 광주체육중학교의 릴레이 우승에 더욱더 가까워지고 있는 마지막 사격까지 하면서 육백 미터만을 남겨놓고 있고요. 서울체육중학교의 이채윤 선수 역시 빠른 페이스. 어, 이채윤 선수도 다 성공시킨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만발 쏜 것 같은데요. 어, 이 선수 사격에서는 확실한 강점이 있는 것 같네요.
예. 아, 서울체육중학교 역시 은메달에 대해서 더욱더 확신할 수 있는 그런 사격을 보여줬습니다. 이제 세 바퀴 그리고 또 사격 두 발을, 아, 두 번의 시도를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
아,
자, 그리고 경기체중이 출발을 했군요.
네, 경기 체중이 사격을 잘 마무리하면서 아마 삼 위권을 확실히 차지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장채윤 선수도 두 시리즈의 사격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경기체육중학교가 사 위 팀과의 간격을 좁혔, 어, 벌렸고요.
육상에서 조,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었거든요.
예.
그래서 또, 또 사격에서, 어, 조금 도박을 하면서 좋은 사격을 이뤄냈는데 그래도 조금은 격차가 있어 보여요.
광주체육중학교의 이루리, 양보민, 송현서 선수가 우승을 거머쥐고 있습니다. 아, 세 명의 선수들 또 좋은 활약을 펼쳐주었고요. <laughs>
항상 카메라를 찾는 <laughs> 송현서 선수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세 선수 다 동갑이고요. 이천십 년생에 이름이 또 윤으로 끝나는데요.
어, 그러네요. 이 선수들 동갑에다가 또 이름도 윤으로 끝나는데, 어, 내년에 이제 다 삼 학년으로 이루어진 팀이 되기 때문에, 아, 내년에 굉장히 강점을 보일 팀으로 생각이 되네요.
<laughs> 예, 그렇죠. 아, 장채훈 선수의 삼 번 주자로서의 역할이 대단했습니다.
어, 네, 맞습니다. 굉장히 사격 잘 해줬고 육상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세 선수가 조금은 격차 있게 출발을 했지만 차츰차츰 한 명 한 명이 따라잡으면서 삼 위를 차지해냅니다.
네. 삼십일 초의 핸디캡 스타트. 하지만 양재우, 전도윤, 장채윤 선수가 동메달을 확정시켰고요. 아, 부산체육중학교 심소원 선수도 엄청난 활약을 또 보여줬어요. 최종 기록이 나오고 있습니다. 광주체중 육백육십 점으로 일 위, 이어서 서울체중과 경기체중 이, 삼 위였고요. 부산체중, 강원체중, 울산스포츠과학중과 원봉중 순으로 들어왔습니다.